당신이 한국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들이라는 제목으로 올린 한 영상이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올린 주인공은 바로 전문 여행가이자 인플루언서인 드류 빈스키인데요. 그는 지금까지 무려 197개국을 다녀와 본 적 있는 전문 여행가이자 비디오 크리에이터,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1000만 명 이상의 SNS 팔로워, 영상 조회수는 무려 50억 회 이상의 경이적인 기록을 가진 인플루언서인 그와 한국의 인연은 정말 각별합니다. 대학 졸업 후 한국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일하며 해외 경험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한국에서의 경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푹 빠져버렸습니다. 아시아 국가는 처음이었는데다 한국이 지닌 특유의 풍경과 냄새, 느낌에 반해버렸기 때문이죠. 그는 총 2년 동안 한국에서 거주했는데요. 이때 여행 블로그도 시작하게 됩니다. 자신의 한국 생활과 외국인으로서 해외에 사는 경험에 대해 진솔하게 털어놓았죠. 그리고 한국을 떠난 후 본격적으로 여행가로서의 삶을 열게 됩니다. 세계 일주를 시작한 건데요. 드류 빈스키는 지금도 각 나라의 다양한 사람들과 문화, 긍정적인 기억과 여행의 즐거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한국에 대해 각별한 애정을 드러내며 한국 여행과 거주를 꿈꾸는 외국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문화를 지닌 놀라운 나라입니다. 당신이 한국을 100% 즐기고 싶다면 한국 문화에 대한 존중은 물론이고 그들의 방식을 따를 필요가 있죠 라고요.
After spending 2 years of my life living and traveling through this country, I've gotten to know Korean culture pretty well.
The following are 8 things you just cannot do in South Korea.
젓가락을 밥 공기에 꽂아두기. 만약 당신이 젓가락을 세로로 밥 공기에 꽂아둔다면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한국인들의 눈빛을 받게 될 겁니다. 생각해보니 외국인들이라면 무심코 할 수도 있는 행동이겠다 싶습니다. 드류 빈스키는 설명을 덧붙입니다. 이런 식으로 젓가락을 밥 공기에 세로로 꽂는 행동은 제사를 지낼 때나 하는 거라고요. 드류가 살짝 헷갈리긴 한 것 같습니다만 틀린 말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는 제사를 지낼 때 삽시라는 것을 하는데요. 숟가락 안쪽이 동쪽을 향하도록 밥 공기에 꽂고 젓가락은 반찬 위에 올려둡니다. 혼백도 식사를 한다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식사하는 자리에서 이와 같은 행동을 하는 건 금기시 되어 있죠. 두 번째, 다른 사람의 이름을 붉은색으로 쓰기.
To avoid getting scolded at, make sure to always write in black or blue pen.
한국에서 붉은색으로 누군가의 이름을 쓴다는 건 좋지 않은 의미입니다. 죽음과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라고 설명합니다. 맞는 말이네요. 오늘날에는 미신을 믿어서 때문은 아니긴 하지만 관습적으로 금기시하고 있는 행동이니까요.
세 번째, 실내에서 신발 신기.
Koreans are very clean people, and they always remove their outdoor shoes when going indoors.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영화나 드라마에서 서양인들이 신발을 신은 채 침대에 눕는 모습을 볼 때마다 경악하는 한국인들이 많았죠? 요즘에는 서양에도 한국처럼 집안에서 신발을 벗고 생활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졌는데요. 드류 빈스키는 신발을 벗고 실내 생활을 하는 게 익숙하지 않은 외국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해! 라고요. 네 번째, 지하철에서 큰 소리로 떠들기.
Koreans hardly speak on the subway, and when they do, it's only a small whisper.
처음에 한국에서 지하철을 탔을 때 드류는 경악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고 있지만 그야말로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로 조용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사람을 향한 존중과 배려의 의미로 공공장소에서 침묵한다는 것을 알고 깊이 감탄했다고 합니다. 그는 한국에서 생활한 이후로 다른 사람들이 이런 배려 없이 시끄럽게 말하는 걸 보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됐다고 고백했습니다. 다섯 번째, 한 손으로 물건을 주거나 받기.
As you probably realized by now, Korean culture revolves around respect.
드류는 당신이 상대를 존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면 가장 쉬운 방법이 있다며 이 행동을 하길 추천합니다. 바로 두 손으로 물건을 주거나 받는 것이죠. 소주를 따를 때도 핸드폰을 건넬 때도 문을 열 때도 이런 방법을 적용할 수 있다고 조언하는데요. 한국인들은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인데 외국인들에게는 새로운가 봅니다. 마지막으로 연장자에게 절하는 걸 거부하기.
It's a common way to say hello, thank you, and goodbye.
드류는 상대와 나이 차이가 날수록 허리를 더 깊이 숙이는 것이 존경을 표하는 또 다른 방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놓고 보니 드류 빈스키가 한국 문화에 대한 상당한 지식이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영상을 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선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문화에 깊숙이 뿌리내려 있는 상대를 향한 존중에 대해 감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상대를 향해 허리를 굽혀 인사하는 것과 두 손으로 물건을 건네는 건 확실히 서양인에게 익숙하지 않지. 하지만 그 속에 깃든 의미를 알고 나니 새삼 한국 문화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 저런 행동들을 자연스럽게 하는 한국인도 멋지고 내년에 한국에서 교환학생을 할 예정인데 매우 흥미로운 영상이었어. 확실히 미국과는 차원이 다르구나. 조심해야 할 게 많은 것 같아서 살짝 긴장되지만 좋은 정보 고마워. 한국 드라마를 볼 때마다 신기하다 느꼈던 점들이 여기 설명되어 있어서 재밌었어. 영상 내용을 지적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8년째 살고 있는 외국인이야. 대부분 맞는 이야기지만 중요한 내용이 빠져있는 것 같아. 한국인들은 자신에게 엄격하지만 타인에게는 상대적으로 너그러운 편이야. 그게 외국인이라면 더욱 그렇고. 만약 당신이 몰라서 이런 실수를 했더라도 혼나거나 큰 문제가 되진 않을 거야. 나쁜 의도로 그런 행동을 한 게 아니라는 걸 다 아니까 말야.
요즘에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신발 신고 집에서 생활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걸? 물론 물건을 배달하러 온 사람이나 뭔가 점검하러 온 사람들에게 신발을 벗으라고 강요할 수는 없지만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 또 뭐가 있을까요? 한 외국인 관광객이 대체 한국은 왜 이러냐며 산에서 찍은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무슨 일 때문이었을까요? 한국에 거주하며 특색 있는 한국의 산이 너무 좋아 사시사철을 경험하는 게 목표라는 한 미국인. 그는 얼마 전 자신의 SNS에 서울 북한산에서 본 이색적인 풍경에 대해 전했습니다. 그는 전문 산악인은 아니지만 자주 산에 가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의 유별난 등산복 사랑을 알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가을철 단풍으로 물든 설악산이나 지리산을 가면 단풍보다 더 알록달록한 등산복을 갖춰 입은 중년들이 가득하니까요. 그런데 올여름 그는 서울의 산에서 특이한 복장을 한 젊은 사람들이 유독 많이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특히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많이 관찰됐다고 하는데요. 바로 레깅스와 가벼운 상의, 배낭 하나를 맨 채 가볍게 산을 뛰어오르는 젊은 여성들이었습니다. SNS에 글을 올린 미국인은 우려와 함께 한국 여성들은 등산을 너무 쉽게 보는 것 같다는 의견을 표했습니다. 한국 산이 다른 나라에 비해 험한 편인데 가벼운 레깅스만 입고 산을 오르다가 무슨 사고라도 나면 어쩌냐는 것이었죠. 그는 여름이라면 몰라도 자신은 다른 계절에는 꼭 등산복과 스틱, 등산화를 착용한다며 일침을 가했는데요. 실제로 인스타그램을 비롯해 SNS를 찾아보면 중년들의 취미생활이던 등산이 최근 젊은이들에게도 인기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산 정상에서 팔을 벌리고 인증사진을 찍는 모습인데요. 헐렁한 등산복이 아닌 몸에 딱 붙는 레깅스에 컬러풀한 상의가 눈길을 끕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듭니다. 요가나 필라테스도 아니고 실제로 등산을 할 때에도 레깅스를 입어도 되는가 하는 의문이죠. 후기를 읽어보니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계절에는 가볍고 신축성이 좋은 레깅스가 적격이라는 경험담이 이어졌는데요. 색과 디자인이 예뻐 등산할 맛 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레깅스를 즐겨 입는다는 한 여성은 입어보기 전에 몰랐는데 한번 입어보니 활동성도 좋고 이만큼 편할 수가 없다. 굳이 선입견을 품고 볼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덧붙이기도 했죠. 즉 외국인들의 우려와 달리 한국 여성들은 이미 경험해 본 후 레깅스 착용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유의할 사항이 없는 건 아닙니다. 사고나 조난을 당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한국의 산 대부분이 등산 인프라가 매우 잘 되어 있다는 점, 반나절 정도면 오르내릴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설악산이나 지리산처럼 험한 산이 아니라면 레깅스 등산도 충분히 가능할 걸로 생각되는데요.
날이 더워지면서 특히 등산이나 체육관 외에도 번화가나 길거리에서도 어렵지 않게 레깅스 패션을 볼 수 있습니다. 몸매 좋은 인싸들의 핫한 패션이 된 것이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입고 싶은 대로 입고자 하는 MZ세대들에게 각광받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레깅스를 활용한 패션은 애슬레저룩으로 불리면서 하나의 패션 트렌드로 당당히 인정받고 있는 것이죠. 조사에 의하면 전 세계 레깅스 시장의 규모는 약 16조 원에 달합니다. 그중 미국이 1위, 일본이 2위, 한국이 3위, 영국이 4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액티브한 운동을 즐기는 미국의 경우 레깅스의 나라로 불릴 정도니 1위가 당연하다 생각이 됩니다. 일례로 미국 샌프란시스코는 레깅스 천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전 7시부터 9시 정도까지는 평일과 휴일할 것 없이 레깅스를 입은 여성들이 거리를 돌아다닙니다. 요가 수업을 듣거나 공원을 가볍게 조깅하는 이들이 많기 때문이죠. 호주와 캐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해변가는 물론이고 길거리에서도 레깅스를 입은 이들이 눈에 자주 띈다고 하는데요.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죠. 다만 한국과 달리 산에서 레깅스를 입은 이들은 아직까지 드문 편입니다. 레깅스 열풍이 한국에서 시작됐듯 등산할 때 레깅스를 입는 것 또한 전 세계로 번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여기서 한국산 레깅스의 뛰어난 품질에 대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한국에서 레깅스가 이토록 유행하게 된 것도 품질 덕분이 아닌가 싶거든요. 전 세계 레깅스 시장 2위인 일본에서는 이미 한국 애슬레저 브랜드들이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시아인의 체형에 최적화된 디자인과 품질을 앞세운 K레깅스를 한번 입어본 일본인들이 앞다투어 사고 있는 실정인데요. 젝시믹스, 안다르, 뮬라웨어 등 국내 애슬레저 브랜드들은 오프라인 매장은 물론이고 일본 최대 오픈마켓인 라쿠텐에 입점하자마자 1위를 휩쓸었습니다. 일본의 레깅스 시장은 3조 원에 달해 한국보다 4배나 큰데요. 기존에는 일본 브랜드나 미국과 캐나다 브랜드가 시장을 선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기업들이 진출한 지 3년 만에 시장 점유율을 전복해버린 것이죠. 서구 체형에 맞춘 글로벌 브랜드 룰루레몬, 나엘로라, 단스킨 등과 달리 국내 브랜드들은 한국인과 비슷한 체형을 가진 일본에서 경쟁력을 확보한 셈인데요. 제품의 품질은 물론이고 디자인과 색마저 마음에 든다며 한국 레깅스를 사재기하는 일본인들마저 눈에 띌 정도입니다. 레깅스 패션에 대한 갑론을박은 몇 년째 이어지고 있지만 이와 관련된 산업군은 물론이고 트렌드마저 확장되고 있는 걸 보면 여러모로 흥미롭습니다. 등산은 중년의 취미 생활이라 생각하던 젊은이들을 산으로 불러 모으고 집에 틀어박히는 대신 헬스장으로 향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So today I'm very, very excited because I finally have tteok. So it's Korean rice cakes.
한국을 방문하는 할리우드 스타들이 최애 음식으로 꼽는 것들은 정말 다양합니다. 흔하게는 불고기나 비빔밥처럼 잘 알려진 한식이기도 하고 외국인들은 대부분 좋아한다는 삼겹살, 보쌈, 갈비 같은 고기 요리이기도 하죠. 그런데 조금 특이한 음식을 최애로 꼽는 스타들이 있습니다. 한국 찜질방의 열렬한 팬이자 영화 맘마미아, 레미제라블 등을 찍은 아만다 사이프리드는 한국에 올 때마다 입에 달고 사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찹쌀떡입니다. 쫄깃쫄깃하고 달달한 맛에 푹 빠져 옥수수 수염차와 함께 손에서 놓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한국 떡에 푹 빠진 할리우드 여배우는 또 있습니다. 바로 헤더 그레이엄이죠. 부기나이트, 행오버, 오스틴 파워 등의 영화로 국내에도 잘 알려진 그녀는 미국 PBS 방송에서 제작한 한국 음식을 소개하는 다큐멘터리 김치 연대기의 패널로 참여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한국에 대한 지식도 한국 음식을 딱히 먹어본 적도 없는 평범한 미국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한국식 떡을 맛보고 흠뻑 빠져버렸다고 하는데요. 사실 떡처럼 호불호가 갈리는 한국 음식도 드뭅니다. 떡의 쫀득쫀득한 특유의 식감 때문인데요. 외국인들은 껌처럼 달라붙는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오래 씹는 게 귀찮고 불편하다, 어느 타이밍에 목으로 넘겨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죠. 오죽하면 호불호가 갈리는 한국 음식 5위 안에 항상 들어갈 정도입니다. 이렇다 보니 한국 디저트는 먹을 게 딱히 없다는 악평까지 외국인들 사이에서 나오기도 했는데요. 토종 한국인인 저는 떡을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이런 평들이 잘 공감되지 않습니다. 취향의 차이긴 하겠지만 디저트라고 해서 무조건 입에서 사르르 녹아야 한다는 법은 없으니까요. 게다가 다양한 재료를 활용해 디저트로도 식사 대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떡처럼 기특한 음식이 어디 있나 싶은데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떡의 매력에 푹 빠진 외국인들이 하나 둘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헤더 그레이엄의 생애 처음 떡 시식 장면을 가져왔습니다.
CJ Factory Number 2, where they mill and refine the rice. They told us to suit up and we followed suit.
My go-to Korean food guru, Diana, showed us the drill and we fell in step. Looking like the Three Musketeers, or maybe the Three Stooges, we watched the three stages of rice milling, taking it from unprocessed brown rice to a husked yellow version, and then finally refined white rice. Koreans prefer a short-grained, slightly sticky rice, which happens to translate to a great instant rice. Rice fresh off the line is mighty good, but we were about to take a big step up in the rice world. At Kegum Market, while groups of female vendors took their lunch breaks, we found our way to Saimdang Tteok, known for making some of the freshest, most delicious tteok in town. Tteok means rice cakes made of ground, then pounded and steamed rice. Tteok can be sweetened and served as dessert or stir-fried with kimchi for the most savory of dishes. To make tteok, first Min Suk Yoon takes rice that's been soaked in salted water for 3 hours before being drained and then ground into a powder. Not a lot of water is added to dampen the powder. This loose dough gets packed into wooden molds and then is steamed for just 10 minutes. Wow, it looks beautiful.
Wow, so this is the already steamed.
Wow.
Right, look at that.
Careful.
Can you smell it?
Yeah. This is what chefs do.
Smell the... <laughs>
So now it's going to get extruded through this machine, almost like pasta.
Right.
Right.
And before, traditionally we had to pound it for a long time.
Oh my God. Thank God.
You see how he's taking the...
Out. Whoa. I have never seen this before. This is so cool. Oh, he's going to put it back through again. Why does he do that?
Yeah, so because to make it very sticky and add the tension.
Oh, okay, I got it. Wow.
So there it comes.
오, 맛있겠네. It looks really good.
맛있어요.
좀 드릴까?
네, 좀 주세요.
네.
좀 조금 잘라서 줘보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많이 잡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Wow, and it's so warm.
It's good.
Oh, 맛있어. It's like an addictive.
It's the first time I'm having it actually fresh off the.
How do you Me too.
I think kids would really like this, right?
I do. My daughter loves it.
Yeah. It's fun.
We eat it especially on New Year's Day.
Right.
So you're not really aging a year if you haven't had this stuff, right? So, <laughs>
Say what? <laughs>
Is it good luck for the year? Like if you eat this?
good luck, and also it's a symbol of longevity. But here can show you the product that's already been cut.
Oh, the finished product.
Yeah.
Okay.
Finished. She's the wife of the man who just showed us how to make the rice cakes. I love this cake because this is a very spongy cake. So when I was little, I used to love this cake. This is the kind of rice cake that we eat during Thanksgiving.
The one with honey and sesame.
이거는 속에 뭐가 들어가 있나요?
Sesame.
꿀 들어있고.
Well, you want to eat it when it's as fresh as possible. So which one are you going to do, ladies?
I'm going to try the green one.
I'm trying pink.
Ooh, watch out.
It's
맛있어.
kind of nutty inside.
We had three different, wow. That's good. You like it? I told you this is my favorite one.
I like how they're keeping it warm.
It keeps it soft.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I'm eating more. Isn't it good? Fresh tteok is hard to beat, but we were about to take yet another step up in rice cookery.
떡집 사장님 앞에서 떡을 오물오물 먹으며 욕심내는 헤더 그레이엄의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그녀가 말한 것처럼 아이들이 먹어도 될 정도로 맛이 순하고 부담 없는 데다 영양도 듬뿍 들어있는 떡은 그 자체로도 매력이 철철 넘치죠. 안타까운 것은 해외에서 바로 만든 떡을 접하기 어렵다는 사실인데요. 냉동할 경우 떡 자체의 맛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한국인들이 많이 사는 미국의 몇몇 도시에서는 한국 떡을 접할 수 있는데요. 진입 장벽이 높아서 그렇지 외국인들도 한번 맛보기만 하면 그 맛에 푹 빠질 것이 분명합니다. 설탕을 들이붓는 서양식 디저트보다 훨씬 건강하니 아이들에게 간식으로 먹이기도 좋고요. 그리고 여기 미국 현지에서 떡 사냥을 나선 것이 분명한 미국인이 있습니다. 그녀의 앞에 놓인 떡의 종류만 해도 6가지. 떡 먹방 영상을 본 미국인들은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 한국에 있을 때 자주 먹었는데 이 영상을 보니까 한국 떡이 너무 그립다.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쫀득거리는 맛이라니 기대된다. 먹어보고 싶다. 와 같은 반응이 이어졌죠. 알려진 것과 달리 영상 속의 미국인은 떡의 식감을 즐기는 모습이었는데요. 6가지 떡 중에서 어떤 걸 가장 좋아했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I love the texture of these little ones. I think those are 꿀떡. It's so good. I don't know, but I think it will be filled with red bean paste. These are so chewy. Let me show you.
6가지 떡을 맛본 그녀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며 잠시 고민했지만 참깨와 꿀이 들어가 있는 꿀떡이 가장 맛있었다는 평을 했습니다. 실제로 뉴욕에는 한국의 맛을 알리는 토종 떡 브랜드 베스프렌이 요즘 인기라고 하는데요. 떡과 홍삼 디저트로 유명 패션 브랜드 지미추의 브랜드 행사부터 메이시스 백화점, UN, 메트로폴리탄 박물관, 패션 잡지 보그의 이벤트와 56번째 그래미 어워드의 행사까지 섭렵하며 떡의 존재감을 넓혀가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떡의 매력을 아는 외국인들이 많아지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